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보자. 히~야!
히~야!
응, 어때 내복근?
툭 치는 느낌.
쓰이죠?
네.
내가 쓰려고 썼어?
아니요.
안 썼지. 근데 아까 노래 부를 땐 어땠어요? 이런 느낌이었어?
제가 힘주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목에 신경을 안 쓰려고 이제 내복근에 좀 신경을 많이 쓴 거예요.
내가 힘줬지. 그치.
네.
그게 이제 처음 하압을 배울 때 많은 학생들이 하는 실수인데 그게 뭐냐면은 내가 아래쪽으로 무게가 실리다 보니까 일단 어쨌든 호흡이라는 거는 소리라는 거는 밖으로 빠져나와야 되는 건데 밖으로 빠져나오는 거에 대한 생각을 아예 못하고 이 감각만 가지고 간 거야.
네. 네.
극단적으로 가보자. 몸에 힘을 쫙 줘봐. 내복근부터 해가지고 쫙 힘 줘봐. 그 상태에서 아 소리 내봐.
아,
아 소리 잡히지?
네.
근데 힘을 더 줘봐. 소리가 나겠어?
아니요.
안 난다고.
네.
그래서 아까 적당히 어느 정도 힘을 딱 주고 아 할 때는 압을 받아가지고 쫙 나가는 느낌이 있지. 근데 거기서 힘이 더 가해지면 아 막혀버리죠.
네. 막혀요. 네.
그게 이제 힘이야.
아, 네.
압이 아니라.